사무엘상 9장, 사무엘하 9장 9절에서 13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이제 사울의 가문이 다윗에 의해서 이제 회복이 됩니다. 이제 사울이 가졌던 그 영토 토지를 이제 므비보셋에게 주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은 이제 다리를 저는 두 다리에 장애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이렇게 이제 몸에 불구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형벌을 받는 사람이고 저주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지요. 그런 므비보셋이 이 9장의 끝절에서도 그렇게 강조가 됩니다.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두 발을 다 절더라. 그때 당시 문맥에서는 무엇이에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이고 벌을 받는 저주 가운데 있는 사람인데 그런 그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했더라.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므비보셋에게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므비보셋에게 준 그 사울의 토지, 그것은 시바에 의해서 다스려집니다. 시바에게 경영권을 주고 여기서는 이제는 내 주인의 아들 10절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내 주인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9절에서 나오는 내 주인의 아들은 이제 그 손자들도 그 후손들에게도 똑같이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히브리 문학에서는 씁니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을 의미하는 것이고, 10절의 그 하반절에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내 주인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므비보셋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사울 가문의 모든 사람들을 지칭한다. 왜요? 뒤에 <coughs> 므비보셋은 왕과 함께 왕의 상에서, 다윗의 상에서 함께 먹을 것이기 때문에, 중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영토를 통해서 므비보셋의 자손들, 또 그 이후로 계속되어질 사울 가문의 모든 사람들을 의미한다. 지금 여기에 보면 므비보셋의 종으로 나타나는 시바에 대한 서술이 있습니다. 아들 15과 종 20명을 언급을 해요. 아들 15에 종 20이면 35명의 장정입니다. 그럼 어때요? 상당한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시바에게 상당한 세력이 있다, 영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랬던 시바가 다윗의 명령을 그대로 준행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모든 것이, 영토는 므비보셋에게, 사울이 소유했던 모든 토지가 므비보셋에게 넘어갔고, 므비보셋은 왕자와 같이 왕자 대우를 받으며 왕의 상에서 먹었다. 그러면서 이제 어린 아들 미가에 대해서 거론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시바의 집에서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당연하지 않습니까? 시바는 므비보셋의 종이니까 시바가 세력을, 영향력을, 이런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는 므비보셋의 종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왜 이 말을 여기다 썼을까요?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그리고 므비보셋은 항상 항상 왕의 상에서 먹었고 예루살렘에 살았다. 지금 여기에서 나타나고 있는 내적 긴장이 있습니다. 토지가 회복되었고 므비보셋에게 주어졌습니다만 지금 므비보셋은 예루살렘에 거하고 실제로 그 영토가 있는 그곳에서 실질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다스리고 있는 것은 그의 종인 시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아무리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시바의 부림을 받는 모든 사람들은 므비보셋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뒤에 가보면 후에 가서 여기에서 이제 시바가 반란을 일으키는 걸 보게 됩니다. 마치 지금 여기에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잖아요. 오시는데 이렇게 권능자로서 통치자로서 영광 중에서 이 땅에 오셨던 게 아니에요. 그냥 죄인의 몸으로 어린 양으로 오셔요. 제물이 되어서 묶인 것처럼 결박당한 모습으로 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하신 사역은 실제로 주님께서 권능을 통하여 병자들을 고치고 이적들을 일으키신 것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왜요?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실 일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인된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화목시키고자 화목제물로 오신 것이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타나는 이 므비보셋, 마치 두 발을 절고 있는 므비보셋, 그에게 모든 권세와 권력이 주어졌지만 무장해제된 것 같은 이 므비보셋의 모습이, 므비보셋의 이 모습에서 우리는 주님의 형상을 봐요. 왕자와 같이 예루살렘에서 권세를 누리고 있지만 두 발을 저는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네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 자신을 구원해봐라, 내려와 봐라, 이렇게 조롱과 비웃음을 당합니다만 사람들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죠. 이 시바의 모습, 이것은 마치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과 같아요. 대리 통치자들이지요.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에게 주신 것이고 그것을 우리들에게 위탁하여 맡기셨죠. 우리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우리들이 소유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은 다 누구의 것입니까? 주님의 것이에요. 우리가 주님이라고 하잖아요. 주님. 그러면 시바의 통치를 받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의 종이 되는 거예요? 므비보셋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소유가 되고 우리들의 종이 되는 모든 것은 모두 다 <coughs> 주님의 소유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성경에서 먹다, 이 먹는다는 단어를 네 번이나 반복돼요. 이렇게 9절에서 13절, 이 네 절 사이에 먹는다는 단어가 네 번이나 나옵니다. 10절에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므비보셋을 항상 나와 함께 먹으리라. 11절 끝에서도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또 13절에 가서도 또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이 먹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coughs> 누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일은 누가 하세요? 종인 시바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영광을 받으세요. 시바가 이렇게 일을 합니다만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주인이 되는 <coughs> 므비보셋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섬겨요? 그의 가족들, 식솔들을 섬긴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우리들이 하는 모든 신앙행위와 헌신과 이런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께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는 이유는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그 향한 섬김은 누구예요? 우리들과 함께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안에서 다른 이들에게 주를 섬기듯 주를 사랑하듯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에요. 근데 그것은 다 누구께? 그리스도께 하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이다 이 말이죠. 므비보셋은 두 발을 절는 불구로서 예루살렘에 있지만 이 자리에 있지 않아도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주님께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들의 삶의 모든 주권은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이것이 나의 것인 양, 나의 것인 양 나의 주권이 되고 나의 세력이 되어지면 훗날 뒤에 가서 이 시바가 므비보셋을 모함하고 그 권력을, 재산을 다 차지하려고 듭니다. 꼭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주님이 누리셔야 할 영광과 그 주권을 우리가 자꾸만 자꾸만 차지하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소개되어지는 미가, 므비보셋은 예루살렘에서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녀된 미가는 오늘날로 우리들이 이제 비유를 한다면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 설정, 므비보셋과 그리고 다윗 왕, 그리고 시바, 그리고 므비보셋의 아들 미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들에게도 이런 내적 긴장이 있다는 것이에요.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을 가로채려 한다는 겁니다. 그럴 기회가 또 우리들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들이 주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며 그 모든 것을 주님의 것임을 고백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여러분의 것입니까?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의 생활이 여러분의 것입니까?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를 주라 고백하였습니다. 주라 고백하였습니다. 우리들은 그저 우리들에게 맡겨진 일들에 순종하고 나아갈 뿐입니다. 가물어서 땅이 쩍쩍 갈라지고 가슴이 타지요. 물이 없어서 씨앗을 뿌릴 수 없는데 어떻게 농부의 마음이 가슴이 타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미래에 대한 염려와 걱정, 이것은 주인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이라면 애타 애끓이시고 또 마음 아파하시는 그 주인의 마음에 참여하고, 또 우리가 섬기는 주님은 성경에서 나오는 두 발을 저는 므비보셋, 연약한 인간, 불구자인 이런 예수님이 아니라 스스로 그 권세를 참으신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었죠. 근데 지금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영광 중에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시라 말이에요. 두 발을 저는 불구와 같았던 힘이 없고 사람들의 모함에서 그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비운의 주인공이었던 그 예수가 장차 왕으로 영광 중에 재림하십니다. 우리의 왕은 그런 불구자가 아니시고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진정한 왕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더욱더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주권을 주님께 옮겨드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권을 틀어쥐고 있음으로 인해서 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들, 그것을 주님께 맡기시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신 그 사명을 따라 무엇이에요? 그리스도의 영광을 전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답니다. 우리도 해야 될 일은 그거라고요. 자꾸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주께서 하실 일에 대해서 우리가 관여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에게 하도록 주신 그 명령을 따라 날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그 한 날, 그래서 그 한 날 속에 우리에게 감추어 두신 그 기쁨과 행복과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주님께서 구원해 주시던 그날 저희들은 똑같이 예수님을 저희들의 주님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저희들의 인생과 저희들의 영원한 삶이 그리스도께 있음, 그리스도의 주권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철저히 자유를 가졌을 때 그 자유로 종이 된 우리들의 정체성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자꾸만 주인 되고자 하는 우리 안에 죄의 권세를 멸하여 주시고, 주님의 종으로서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존귀하게 여기시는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한날 주님의 말씀을 좇아 서로 사랑하며 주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